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 주식 성공을 위한 저평가 우량주, 걱정 없이 매수해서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자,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종목입니다. 불안할 증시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식성우티비 뭐 매번 들어오시는 분도 있지만 오늘 처음 들어온 분들은요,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자 눌러주시고 영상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주식성우티비의 양프로입니다. 오늘 증시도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제가 저번 주말에 영상에서 이번 주는 상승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히 상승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한번 더 얘기할게요. 앞으로 흐름은요. 자, 월요일은 이제 미국이 노동절로 인해 시장인 관계로 혼조세를 보이며 시작을 하다가 주중 후반에 다시 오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자, 테이퍼링, 불확실성 해소. 자, 요 해소되면서 아마 오를 거라고 했고요. 시장이 근데 이렇게 오르다가 명절을 앞두고 한번 떨어질 거다. 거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안심할 단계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자, 이렇게 불안할 때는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 위주로 봐야 한다는 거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런 시장 얘기하면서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도 뭐라고 했죠? 바로 여행주, 항공주였습니다. 그래서 뭐 여행주 중에 하나죠. 하나투어. 제가 하나투어를 말씀드린 게 한 팔월 이십구일일 거예요. 이십구일 했는데 이거 계속 갔잖아요. 뭐 크게 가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편안하게 가져가면 좋은 종목들이에요. 만약 하락하면 뭐다? 오히려 뭐 저가에서 한번 매수할 타이밍이 오는 거니까 하락하면 오히려 더 고맙게 생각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또 하나 우리 이제 여행주 항공주로 제가 뭘 말씀드렸죠? 진에어도 꾸준히 가고 있어요. 팔월에 증시 안 좋았을 때 다들 손실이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됐을 거예요. 근데 이 종목은 떨어져 덜 떨어져요. 왜냐면은 기대감도 있고 워낙 좀 저평가 우량주로 나쁘지 않은 종목들이었어. 여러분들 근데 시장이 안 좋을 때 손절하면은 복구를 하는데 오래 걸리잖아요. 최대한 이 복구를 할 필요가 없는, 떨어져도 금방 오르는 이런 확률이 좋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 공략해야 됩니다. 자, 그 의미를 못, 이해 못하고 단순히 종목만 보면 안 된다는 거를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한 종목만 더 볼게요. 셀리드 아세요 혹시? 자, 팔월 중순에 말씀드렸고요. 다 오르다가 고점에서 한번 밀렸잖아요. 자, 이렇게 뭐 급등 나왔다가 밀린 종목도 있긴 해요. 이런 종목들은 당연히 여러분들 매도 타이밍을 모르니까 익절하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천천히 오라, 올라가는 종목들, 뭐 진에어나 하나투어는 오히려 매수 매도 타이밍이 잡기가 쉬운데 이런 종목들은 좀 어렵습니다. 매도 타이밍을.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그 타이밍을 알고 싶으면은 얘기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유튜브로 방송하기는 좀 어려운 게 있어서, 자, 여기 주식 강의 무료 카톡방 요거를 이제 안내 드릴 거예요. 이 카톡방에서 이제 좀 단기 매매 관련해서도 알려드리고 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막 타이밍만 익히면서 하신다면은 이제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이거 카톡방을 말씀드리면요, 광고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뭐 광고 들어오면 뭐 하루에 뭐 그 백 개씩 올리고 해서, 그래서 요 카톡방 주소를 그냥 제가 알려드리기 좀 그렇고요. 바로 자, 여기 글 링크에 이제 댓글 링크에 설문 양식이 있으니까 작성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운영자가 이 광고를 최대한 걸러내고 그분들에게만 카톡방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뭐 지금까지 어려운 시장에 성공할 수 있게 저희 노력 많이 할 거니까 설문조사 요 통해서 링크 보내드린다. 자, 이렇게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본격적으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종목이요, 두 개 종목했습니다. 확률 백 퍼센트에 도전하는 종목 두 개 도전했습니다. 잘 보시고 주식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뭐 코로나 계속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천천히 기회 보는 게 좋은데요. 여행도 아까 항공도 아니죠. 그리고 땡땡주를 할 건데 완화 기대하면 오래 쓴 종목들이에요. 제가 저번에도 요 뉴스를 보여드렸는데, 자, 오늘도 뭐 거리도 좀 완화됐잖아요. 사실상 with 코로나 첫걸음 뗐다 이렇게 나왔는데 점점 뭐 코로나 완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with 코로나 갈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그런 종목들 사셔야죠. 자, 저평가 우량주는 한 발 앞서서 매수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첫 번째 종목은요, 씨제이 씨지브이입니다. 씨제이 씨지브이. 자, 씨지브이 어떤 종목입니까? 바로 씨제이그룹 계열의 영화관을 운영하는 국내 최대 멀티플렉스 사업자입니다. 당연히 뭐 업계 일 위입니다. 뭐 경쟁업체로 누가 있죠? 메가박스, 롯데 시네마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긴 한데요. 이 씨지브이는 최근 삼 년간 월간 관람객 수 기준으로 사십사에서 오십삼의 점유율 보이고 있습니다. 뭐 독보적인 일 위라고 보면 돼요. 이 영화관 업계 속에 많이 어려웠어요. 뭐 항공주 여행처럼 어려웠습니다. 자, 그래도 실적은 다시 회복될 것이다. 그리고 요번에 개봉한 모가디슈 아시나요? 모가디슈 뭐 단숨에 삼백만 원 돌파하면서 올해 최고의 흥행작이 되기도 했습니다. 자, 우리 한번 볼게요. 주가가 길게 보면은 한 요때가 좀 고점이잖아요. 그 십일월 달 요때까지는 와야지 좀 주가가 회복한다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자, 나, 좋게 얘기하면요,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볼 수 있어요. 이천십구 년도 저는 좀 십구 년에 가격까지는 회복하지 않을까, 저 이렇게 조심스럽게 보고 있습니다. 십구 년이면요 뭐 사만 원대까지 가야 돼요. 최고가 사만 오천팔십오 원이죠. 수정가 정해서 요 가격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일단 수급이 나쁘지 않은 게 외국인이나 기관이 이 기대감에 이미 매집을 하고 있어요. 자, 이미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외국인보다 더 빨리 사면 좋지만 그 빨리 못 사더라도 빨리 따라가시면 돼요. 자, 외국인이 왜 사겠어요? 당연히 이런 기대감 보고 사는 거예요. 자, 씨지브이 뭐다? 찐바닥. 찐바닥 좋아하죠. 여러분들 찐바닥에서 하면 무조건 오릅니다. 영업손실은 다시 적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게 많이 회복한 거예요. 지금 영업도 계속 개방하고 있어서 앞으로 추가 기대감은 있고요. 그리고 백신 접종에 따라 매점의 때 빠른 회복도 기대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요 일 분기, 작년 일 분기 매출액 회복하는 기간이 지금 올해 언제지 아세요? 올해 지금 삼 분기예요. 지금이거든요. 자, 지금 삼 분기면 이제 회복하고 사 분기부터 쭉 오르고 있어요, 지금. 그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잘만 하면은 가장 최저점에서 잡을 수 있다. 그 저점이 뭐냐면요, 지금부터 앞으로의 주가 기준에서 최저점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최저점이 잡기 충분한 시점이 지금이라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실적 기대감 봤을 때 지금이 앞으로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 최저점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씨지브이 이해되셨나요? 다음 종목 갈게요. 자, 강원랜드입니다. 강원랜드 카지노 운영업체인데 특징이 하나 있어요. 국내 유일 내국인 출입이 가능. 뭐 카지노 외에 하이원리조트에서 뭐 호텔, 콘도, 골프장, 스키장도 운영하는데요. 매출의 팔십 퍼센트 넘게 이 카지노가 차지해가지고 이 카지노를 중심으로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 카지노 많아요. 우리나라에 뭐 열일곱 개의 업체가 있어요. 열여섯 개 업체 매출액 총합은 얼마다? 오천구백칠십칠억 원인데 강원랜드의 매출액은요 사천사백삼십오억 원입니다. 얼마 차이 안 나죠? 강원랜드 하나랑 열네 개 매출액이 거의 뭐 천오백억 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왜 강원랜드가 큰 우위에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어, 이번 방송에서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실적도 볼게요. 카지노 업계가 많이 주춤하게 했습니다. 그래도 기대할 만한 게 이 분기에 이제 매출액과 영업이익 각각 흑자전환 성공했습니다. 근데 퍼센테이지가 어마어마해요. 사백팔십칠 점 구 퍼센트 매출액은 영업이익 흑자를 전환하고 이미 실적이 반영되고 있어요. 실적 반영되고 오르고 있고요. 이 실적 기대감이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이제 시작이고 지속적으로 주가를 상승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강원랜드 한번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뭐 아직 멀었죠. 이월달이죠. 코로나가 요때까지 회복했는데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멀었어요. 그리고 실적이 나오는데 실적에 따라 많이 움직이도 않았어요. 뭐 월봉을 봐볼게요. 월봉으로 봤을 때는 그냥 이제 좀 오르는 단계고 아직 더 오를 시기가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점에서 내려, 내린다 하더라도 주가 이 상승 여력이 더 많이 있어요. 더 갖고 와야 될 것 같고, 뭐 수급은 뭐 아까 말한 저기 시지로 비슷하죠. 외국인이나 기관이 사고 있는 종목이다. 이런 식으로 다 외국인 기관이 이미 들어오고 있어요. 빨리 사야죠. 남들보다 저가에 사서 고가에 팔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죠.
차트 정말 나쁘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요 이만 구천오백오십 원이 이제 유월 고점인데 여기서 한번 밀린다 하더라도 여러분도 한번 여기서 매수하신 다음에 여기서 한번 팔고, 더 오르면 다시 비중 추가하고, 내려오면은 다시 요쯤에 사고, 계속 이 종목 한 종목 왔다 갔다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제가 이거 매수 매도 타이밍 빨리 알, 알려드리면은 좋게 아마 이 종목을 사고 팔고 하면서 수익 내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저평가 우량주도 이렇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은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어요. 저는 요번 앞으로 이제 구월 달에 아마 이렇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기 정말 좋은 시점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빨리 여러분들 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아셔서 강자로 좀 나, 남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종목 고르는 거 뭐 제가 많이 많이 드리죠. 종목 선택 요거는 뭐 제가 말씀드리면서 많이 여러분들 이제 좀 배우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매수 매도 타이밍 알려면은요, 여러분들 좀 더 좀 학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좀 설문지 참석하셔서 설문한 다음에 이제 이거 그 댓글 링크에 있어요. 그리고 이 참여 카톡방 입장하셔서 매수 매도에 관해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아무튼 오늘처럼 이런 종목들로 이제 매매 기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좀 유튜브에서 어, 말씀드린 아쉬운 좀 간지러운 부분을 한번 카톡방에서 같이 한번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요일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